지금부터 착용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얼굴이 어, 귀가 맞지 않네요.
아, 귀가, 아, 일단 세팅을 다시 한번 해보고, 아, 길이 조절을 하고, 아,
사용감은 일단
어, 귀를 덮고.
오, 사용감은 일단 좋습니다.
자, 느낌이 어떻습니까?
사용감은 상당히 좋습니다.
아, 착용이 좋아요?
약간 더 아래로 녹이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좀 길이를 더 조절을 해서 어때요? 편합니까?
확실한 거는 이거를 끼면은 밖의 소리가 절대 아무것도 안 들릴 거라는 겁니다.
음. 아, 외부 소음이 차단될 것 같은 느낌?
밖에서 핵미사일이 쏘아줘도 못 들을 것 같습니다.
아, 그건 좋은 것 같습니다. 음질을 더 또렷하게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고. 자, 오래 들어도 귀가 안 아플 것 같습니까?
오래 들으면 귀가 좀 아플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러면 안 되는데. 한, 두, 두, 어, 음, 귀를 아파간다고?
일단은 귀를 누르기 때문에 얘가 귀를 압박하기 때문에 귀를 이렇게 누르죠, 헤드셋이. 이렇게 조여주니까.
아, 씨, 두 시간 동안 안 아파야 되는데. 다, 다음 주변 액세서리를 한번 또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음, 무슨 잭 같은데, 잭이 종류가 한 가지, 어, 두 가지, 세 가지. 아, 잭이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막 만지면 망가집니다, 할머니. 망가집니다.
어, 우리 할머니도 지금 상당히 제품에 관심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노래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제품에 관심이 있으시네요. 자, 잭은 어떤 잭인가요?
어,
일단 스테레오 잭인 것 같고, 어, 헤드폰에 꽂고, 요거는, 아, 어, 요거는 스피커 쪽에, 어, 꽂는, 아니다.
잘 들어가네요. 그 어딘지 핸드, 핸드폰에도 들어갈 것 같은데.
핸드폰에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핸드폰을 가져와서 음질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음질 테스트. 자, 음질 테스트. 자, 핸드폰에 꽂고, 자, 꽂았습니다.
어,
자, 귀에 착용을 하고, 자,
자, 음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번 음질을 들어보겠습니다. 모델을 들어보고 좋으면 제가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거 안 들어가네요. 어,
어, 감동인 모양이다. 억소리가 났습니다. 오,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신세계입니다.
어, 오, 신세계. 어, 얼른 들어보겠습니다. 자, 귀에 착용시켜 주세요.
이거는 정말, 이건 정말 위대합니다.
귀에 착용. 어, 음.
위대한 인류의 발명품이랄 수 있습니다.
어, 그래, 진짜. 자, 큐. 어, 한, 한쪽밖에 안 들리는데?
저밖에 안 들린다고요?
어.
원래 다 들렸는데?
아니야.
잠시만 제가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아,
아, 케이스 벗겨야 됩니다. 지금 스-, 케이스 때문에 잭이 꽉 안 껴져서, 어, 스-, 스트로가 됐, 됐다 안 됐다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케이스를,
아쉽게도 아빠의 소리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습니다.
아, 케이스를 벗겨야 잭이 꽉, 꽉 물려.
전 케이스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거 잭 조절을 잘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잭이 사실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니 아니 맞아. 그거 맞는데 지금 이, 이 케이스 때문에, 어, 케이스 없어?
케이스 없어요. 이거 조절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럼 한번 다시 해봐.
일단 이걸 좀 푸십시다.
응, 그래, 풀자.
이거 무게 때문에 자꾸 밀리는 것 같은데.
음, 일단, 어, 휴대폰에 물리는 케이스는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엄청 깁니다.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깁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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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블 선도 장난이 아닙니다. 이 정도면 구석구석 어디 들어가서 진짜 편하겠습니다. 됐어? 아하.
안, 발음이 정확하진 않습니다. 착용을 제대로 못해서 그런 걸까요?
케이블이 일 점 이 미터, 삼 미터에서 뭐 케이블 하나가 있고, 삼 점 영 미터, 삼 미터짜리 케이블이 또 있고, 음, 일 점 이 미터 케이블,
그래, 쟤는 이 누가 샀나?
네? 이거는 서언이가 샀어요.
그리고
서언이가.
아답터가 하나 있습니다.
서언이가 샀어요.
스트랩. 됐어?
이거 잘,
어때?
음, 이거 둘이 반대가 아닐까요, 사실?
그래, 반대로 한번 끼워봐봐.
어, 그건 아니네요. 근데 노래는 제대로, 음량은 양쪽 다 나와요, 제대로.
나, 나. 다시 잭을 바꿔서 끼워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잭을, 잭을 얼마나 잘 끼우냐에 따라 음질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음,
잭을 상당히 잘 끼워야.
오케이. 오! 볼륨 조금만 더 올려봐.
올-, 올려보라고요?
좀 더. 아, 그치.
귀가 아프실 겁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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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질 좋습니다.
일단 여기서 뭔 짓을 해도 안 들릴 겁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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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부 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고, 어, 음악 소리만 아, 선명하게 들리겠습니다.
핵미사일이 터져도
오,
이게 헤드셋의 위대함입니다.
어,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어, 제품 괜찮습니다. 아, 오랜만에 어, 괜찮은 제품을 구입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아, 이것으로 음, 헤드폰 어, 언박싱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구독해 주세요.
아, 이 헤드셋과 헤드셋을 연결하려면은 자, 이렇게 흰, 흰선과 흰선을 맞닿아서 살짝 내리고 돌려서 흰선과 흰선을 맞으면은 잠궈집니다.
음, 흰선 흰 어, 맞춰주시고, 예, 살짝 내려주시고, 예, 예. 그러면 탈착이 안 되는 거죠?
풀 때는
안 빠지는 거죠? 그러면 예, 뺄
네, 안 빠지는 거죠. 그다음에 뺄 때는 흰선과 흰선 이렇게 돌려서 뺀 다음에 잡아 당기면 척 하고 빠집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안, 더 안전성이 확보되겠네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여기가 아주 제일 중요한 사항이었네요, 보니까.
네.
예, 그러면 어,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예.